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서 왔고요. 일단 지금은 저희가 이제 수용기고에 제가 살고 있어서 거기에서 위원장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힘든 일을 제가 하고 있는 저는 이은채입니다.
와,
이, 이뻐졌습니다.
그렇죠.
일주일 사이에.
그렇죠.
돈이 많이
야, 표현을 잘하신다.
어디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산에서 온 김혜손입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온 서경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 이박 삼 일 이제 처음, 여기에는 다 처음 오셨잖아요. 지난번에는 잠깐 오셨다가 가셨고, 이박 삼 일 꼬박 제대로 지금 단식하셨잖아요. 처음 단식하신 게 된, 아, 단식하시게 된 계기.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찾아오셨고, 어떻게 이런 계기를 가지셨는지.
네, 저는 그 좀 간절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희 어머님이, 친정어머님이 그 유방암으로 가셔서 음, 이게 살이 찌면 유방암이 걸릴 수 있다는 걸 항상 인지하고 살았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원래 뚱뚱한 사람 아니었어요.
음. 음.
저는 원래 이제 좀, 어, 뭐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하는 일과 또 저는 원래 건축학과를 나와서 설계를 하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 좀 자주 나가고 이러다가 현장에서 제가 의료사 이렇게 다쳐서 수술하다 의료사고 나서 다리를 다쳤고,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현재 환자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상태인데 살까지 계속 이제 그 약을 계속 먹으니까 살이 쪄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제가 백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몸무게를 무서워서 그 올라가지 못했어요.
음.
제가 너무 두려워가지고. 이제 그런데 저, 저도 또한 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니까 유튜브 보다가 우연히 이제 수사를 보게 됐고, 제가 거기다 이제 댓글 달았고, 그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김동인 대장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오는 동안에 많이 두려웠죠. 근데 제가 이제 과연 이렇게 좀 여러분들하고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제가 이렇게 굶을 수 있을까? 그러면 난 중간에 도망을 어떻게 갈까? 제가 많은 준비를 하고 왔는데, 이제 김동인 대장님께서 저를 이제 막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고 하는 방법도 알려주고 또 용기도 주고, 그래서 이제 무사히 잘 마쳤고, 그리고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더 잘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많았고, 저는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이게 좀 승부욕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네, 저는 이제 뭐든지 좀 잘해야 되는 이런 승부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오늘 열심히 했는데 제가 열심히 해서 일 등 한 건 아니고 제가 보니까 제가 최고 뚱뚱해서 지금 일 등 한 것 같아요.
어.
날씬하기 비해 살 빠진 것 같습니다.
몇 킬로, 몇 킬로 감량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저 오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
오 점 일 킬로.
오 점 일 킬로그램요. 네, 축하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른 질문을 할게요. 어, 어떤 질문을 지금 예전에 단식 해보셨잖아요.
어제 여덟 시에 여덟 시, 여덟 시에 늦게
우리 이윤재 선생님은 처음 하셨고 단식 해보시다가 다시 관리를 안 하다가 다시 관리하러 오셨잖아요.
응, 자꾸 들어가.
왜 관리하러 오시게 됐는지 그 계기를 이야기를 해주세요.
응,
<laughs>
나도 여덟 시에 찌개
아, 제가 비슷한 제품으로 어, 디톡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응, 응, 응,
그래서 뭐 한 십 킬로그램까지 다시 뺐는데, 아, 결론은 내가 계속 관리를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또 안 먹게 되고 이러면은 예전에 내 모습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응,
근데 제가 이거를 어, 일 회 했을 때 왔었어요. 일 회 했을 때 와서 먹어보니 어, 그 전에 먹었던 제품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일단 뭐 따뜻한 물에 먹는 거하고 또 그냥 먹는 거랑 틀리더라고요.
응,
근데 따뜻한 물에 딱 먹으면 이 몸 안에서 열이 올라온다는 게 느껴져요.
응,
그 정도로 돼서 그래서 와, 이 제품을 먹으면 정말 요번에는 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고 갔습니다.
응, 응,
그래서 요번에 이제 제가 나가면서 꼭 다시 들어와서 구박 십 일 도전해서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요번에 들어온 거거든요.
응, 응,
구박 십 일 도전을 할 거고요. 사실은 나이가 쉰넷인데 아직도 어 그래도 좀 뭐라고 할까? 어, 예, 예, 그,
젊어, 젊어,
응,
그게 젊었어요.
젊어. 어. 어.
근데 젊었는데 갈라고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아, 요번에 안 하면 내가 더 이제는 살을 못 뺄 수도 있겠구나라는 마음에 슬퍼졌어요.
응, 응,
맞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내가 기필코 어, 이쁜, 아니 이쁜 게 아니고 일단 제가 그때 칠, 팔 킬로그램를 뺐었거든요.
응,
그때 정말 건강했었어요.
응, 응.
그래서 그 건강을 다시 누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우리 서경민 선생님은 정말 일을 부지런한 일을 많이 하시는데 어, 다치셔서 지금 쉬고 계시잖아요.
응, 응, 응,
이 좋은 이 쉬는 시간을 어떻게 가져가실 건지 한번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응,
음, 맞아요. 저는 제가 이거 좀 접하고는 일 년쯤 됐었는데 처음에 했을 때 저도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뺐었어요. 그래서 뭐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응,
근데 막상 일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이러니까 약해지는 거야, 의지가. 그리고 막 힐링센터 가야 되는데 마음은 가고 싶은데 못 가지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그냥 이렇게 미루는 거죠. 그리고 제품이 있어도 막 밥 먹고 이걸 먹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살은 안 빠지는데 제품을 먹는 게.
응, 응, 응.
그러니까 제품을 이렇게 막 밀어놓게 되고 그러니까 더 많이 되고, 근데 제가 이거 처음 시작한 건 솔직히 몸이 안 좋아서였거든요. 살도 살이지만 제가 이제 막 손가락 관절염도 되게 많고 이래서 이렇게 손이 부어서 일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음.
근데 디톡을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무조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뜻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여기 이제 처음에 일 회 때 하신다는 말씀이 있어서 제가 너무 오고 싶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간다고 막 이랬는데 제가 사월 삼십일 날 다쳤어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영국버거 한다는 걸 못하고 있다가 아,
음, 음,
음.
근데 마침 이제 다쳤는데 뭐 최소 뭐 십이 주는 쉬어야 된다라는 말이 나와서 아, 그럼 잘 됐다. 한번 해보자. 그리고 계속 미루다가 기어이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음,
아.
정말 제가 이제 각오를 하고 이제 핑계거리가 없어요.
음.
음,
시간이 없다, 뭐 이런 핑계거리가 없기 때문에 해야
음.
음, 음,
되고 해야만 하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제 나이가 이제 나이가 같은데 억울했어요. 이 나이에 제가 관절염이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뭐 나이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처럼 막 쩔뚝거리고 이러는 게 너무 억울해서
음,
음.
그걸 한번 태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음,
이십 킬로미터 간다.
왔습니다.
야.
음,
<laughs> 이십 킬로미터 간다.
어, 우리 저는
<laughs>
말씀을 다 적었어.
어, 여성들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이렇게 삶을 살다 보니까 예전에 나의 모습을 다 잃어버리고 살아요.
안 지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죠? 어, 지금 또 살이 찌니까 내 스스로가 자존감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그렇죠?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셨는지 잠깐 이야기 들어봐도 될까요? 어, 먼저 <laughs> 강의 자존감이.
어, 근데 맞아요. 자존감이 떨어진다는 말은 맞고, 이제 일단은 체격이 크니까 어디 나가서 이제 사람 만나는 것도 조금 두려워지고, 하물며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좀 싫어요.
음,
음.
그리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봐도 좀 짜증나고. 근데 그동안에는 그냥 막 일에 매몰쳐서 막 그냥 스스로 그냥
음,
음.
그래, 뭐 이 나이에 갱년기가 어딨어, 바쁜데, 막 이런 스스로 그냥 세뇌를 시키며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바쁠 시간이 어딨어, 뭐 우울증이 어딨어, 뭐 이러면서 나 스스로를 그냥 억누르며 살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정말 갱년기가 오고 이제 뭐 아이들 다 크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신한테 투자하는 게 되게 아까웠어요.
음.
그 허다못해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목욕탕에 가서 몸이 너무 아픈데 세신 한번 하고 싶은데 그 이만 원도 아까워서 내가 미루고, 근데 어느 순간 아, 내가 이렇게 일을 하는데 나를 위해서 뭐 돈 십만 원 투자 못하나?
네. 못해. 맞아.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제 자신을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디톡도 시작을 하게 되고 조금씩 자존감도 올라가게 됐던 것 같아요.
와.
네, 여기 얘기해 주세요. 같이 이건 똑같이 세 분께 드리는 질문이에요.
자존감이 높으시죠.
자존감이 높, 자존감이 높아요?
<laughs>
그 자존감이 높으면 높은 대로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은데 높아도 내가 살이 찐 나의 모습, 그런 모습들의 뭐 자괴, 자괴감이 아 그래도 예쁘다.
자존감이 높습니다. 네.
어, 나는 살이 쪄도 예뻐.
네.
어, 아 좋아요.
음.
아 너무 좋아요. 박수. 너무 좋아요.
저는 예, 그냥 이런 캠프에 와서도 예, 좀 적극적이고
음,
음.
음,
예, 남, 뭐 내가 뭐 비록 몸은 이렇게 조금 통통하지만 예, 뚱뚱 아니고 통통하지만 예, 그렇게 뭐 딱 하나 있어요.
음,
예전에는 아, 딱 하나 있네요.
음,
예전에는 제가 그래도 여기서 한 십오 킬로그램 보통 이렇게 낮아 있었으니까 옛날 친구들이 저를 찾아요. 그러니까 학교 친구들 이제 예, 근데 그때는 제 모습이 지금보다 훨씬 더 날씬, 날씬했으니까
음,
음.
거기를 못 나가겠더라고요.
음.
왜냐면 사진이
음.
그렇죠.
예, 동영상 이렇게 사진이 올라오면 걔네들, 그러니까 자신 있는 애들만 나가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예, 예, 다 이쁘고 아직도 늘씬하고 그런 애들만 사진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지. 맞지. 음.
근데 이제 거기도 남자애들도 있는데 못 나가겠더라고요. 이번에 꼭 빼서 그 모임에 나가겠습니다.
음, 음,
<laughs>
저는 자존감이 낮은지 높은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건 잘
네,
음.
모르겠고 어쨌든 일단 사진 찍기 좀 싫고요.
음.
음,
이제 거울 안 보면 자존감 없잖아요. 거울 안 봐요, 저는.
아.
<laughs> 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옷장에 옷이 굉장히 많은데 옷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언젠가는
음.
음,
내가 빼, 빼서 이 옷을 입으려고 옷을 못 버리고 그냥 이 옷을 계속 채워놓으니까 네, 제가 이제 올해 이번에 올해까지 못 빼면 그 옷을 이제 버리리라.
빼리라. 음.
저는
음,
음.
이제 그리고 이렇게 살아야지 했는데 그래도 저는 일단은 그 제가 이제 사회복지 그 저희 이런 일을 하면 사회복지 그 자격증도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따면서 그 인터넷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따는데 실습을 나가요, 요양원에.
음. 음.
요양원에 실습을 나가면서 그 노인들을 본 거예요. 침대에 있는 노인들을.
음.
근데 저녁에는 무조건 다 묶어놔요.
어.
음,
왜냐하면 화장실 가다가 어디가 부러지고 넘어지면 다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묶이고 그 다음에 또 그 안정제를 먹여요.
맞지. 음.
먹이지 않으면 직원들이 한 명도 못 붙어 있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 생활에서 거기 들어가니까 일단 근육이 다 빠지고 이러면서 어차피 뭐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하잖아요.
어. 음. 음.
거기 이제 들어 거기서 실습을 하면서 제가 이제 두려웠죠.
음.
난 여긴 들어오기 싫다. 예, 그리고 이제 좋은 곳도 이 층 여러 군데를 실습을 하는데 한 군데에서는 찬밥하고 반찬을 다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음.
버리는 줄 알았는데 그 믹서기 딱 갈라요.
어.
믹서기 갈아서 그 미음으로 나가는 걸 보고, 아, 난 여기 들어오기 싫다.
아.
그럼 지금부터 좀 건강해지자.
음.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고, 예, 뭐, 예, 뭐 남들 앞에 갈 때 이렇게, 아, 나 뚱뚱해서 부끄러워 이건 없는데, 사진을 이제 저희는 제가 이제 하는 일이 사진을 많이 찍는 일이에요.
아, 충격이다. 음. 음.
신문에도 많이 나가고 제가.
음.
그럼 거기 보면 뭐 진짜 제가 아닌 뭐 이상한 곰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기 싫은 게 그런 거에 문제에 있어서 저는 이제 아마 그것도 자존감이겠지만, 그 저는 일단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고, 최고 이제 충격받았던 거는 그 요양원에 실습 나갔을 때 제가 너무 두려워서 건강을 지금부터 한번 올해는 최선을 다해서 음, 지켜보려고 노력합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어, 진짜 지금, 어, 요양원들의 사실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어, 우리가 벌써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정말 흘러가잖아요. 그냥 엄청 빠른 속도로 흘러가는데 정말 내 몸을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뭐일까요? 내 몸이 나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
단식.
공복은 영양이다.
영양.
이거, 이것을 정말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세 분 동일하게, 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냐면, 아, 나는 무조건 구박 십일 간다.
음. 음.
어, 팔 주를 하시겠다고 하고. 아니, 그러니까 팔 주를, 그러니까 목표예요.
네.
어, 목표고, 이번 주는 다음 주까지 분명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 또한 제가 정말 살이 많이 쪘을 때 저 사진을 보고 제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언제 이렇게 내가 곰이 됐지? 하면서 충격을 받으면서 그때, 그리고 이럴 때 어때요? 많은 사람들이 어, 너 예전에는 예뻤는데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이런 얘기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그죠? 싫죠?
음.
어, 너는 살 안 찔 줄 알았는데 저 그랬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속상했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구박 십일 계획을 하고 계신데 한 몇 킬로까지 감량을 하시고 싶으신지, 어, 나 스스로 여기 많은 분들 앞에서 나 스스로 이야기하고 나와의 약속, 그 다음에 여기에 계신 분들하고의 약속을 이렇게 각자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기 삼 킬로그램 정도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삼 킬로그램.
삼 킬로?
네.
너무 약소하신데?
그런데
아니, 어, 지금 현재 체중에서 몇 킬로, 진짜 내가 더, 내가 아주 생각한 키로수 있잖아요. 그 체중 감량이 몇 킬로예요? 삼 킬로예요?
아니요.
아니죠.
그거는 이제 총 십 킬로인데, 네, 저는 이제 그 다음 네, 구 박 삼 일까지 하고, 그러면은 삼 킬로그램, 그러면은 제가 팔 킬로그램는 빠지는 거잖아요.
총 십 킬로그램, 오케이. 십 킬로그램 중에, 어, 음, 네, 네.
네, 그리고는 이제, 이제 시속을 조금 천천히 내서.
음. 어제, 어, 예전의 모습의 사진을 봤어요.
음,
모델이셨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저희들이 보고 그때처럼은 아니어도 비슷하게는 우리가 돌아갈 수 있다.
깜짝 놀랐어. 음,
몇 킬로까지 우리 김혜성 선생님?
구 박 십 일 말씀하시는 거죠?
음,
어, 일단 구 박 십 일 하시고, 어,
아, 구 박 십 일은 제가 이 킬로그램도 좀 안 빠지더라고요, 지금.
음,
그래서 제가 칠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구 박 십 일 동안 하고요.
네. 더 목표 체중
제 더 목표는 네, 십 킬로그램입니다.
십 킬로그램.
더 빼야
약에.
약해. 이십 킬로그램도 빼야 돼.
십 킬로그램.
<laughs> 자, 우리 차경민
십오는 아니, 십 킬로그램까지는.
저도 아, 구 박 십 일, 어, 들어올 때부터 십 킬로그램였어요.
선생님. 어,
들어올 때부터 무조건 십 킬로그램 빼는 거고 최종 목표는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겠죠.
음,
최종 목표는 최종 목표예요.
어, 최종 목표. 어, 그거 놓으시고요.
음,
감사합니다.
자, 자, 내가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십 킬로그램가 빠졌고 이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야. 내 모습을 상상을 하고, 어, 그 상상한 내 모습을 보고 감탄하는 그 모습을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와. 그냥 춤춰도 돼.
<laughs>
그냥 아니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응? 응?
그냥 너무 말이 안
음,
아이고 와라.
나오는 어, 어, 말이 안 나오는 나의 모습이니까
아이고 와라.
음,
상상도 안 했던 나의 모습이니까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항상 듣던 말이 있어요. 살 빠지면 예쁘겠다.
어.
어, 맞아요.
<laughs>
이목구비가 다 세 분 다 보세요.
어.
근데 그 말을 못하니까 아마 마음껏 꾸밀 것 같아요.
이목구비가 다 너무 예쁘시지 않아요? 어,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화장도 안 하고 다니는 이유가 살쪄서 안 하게 되는 건데 그럴 것 같아요.
제이의 제가 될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야,
맞아요.
이래도 이쁘고 저래도 이뻐요. 어, 그래, 그래서 <laughs>
아니, 누군가가 그랬어요. 네가 자세히 보면 이쁜 얼굴인데 살에 묻혔다고.
음. 맞아, 맞아요.
그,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아, 조금 빠지면 묻힌 미모가 나오지 않겠구나.
예.
아, 야, 박수!
나오기 시작했어요.
깔끔해, 신경 쓰면은.
네.
저는 그냥 그 최고 친한 지인들을 모셔놓고 제가 밥 한 끼 대접하고 제 저를 한번 보여줘야 되겠죠?
아, 멋있다.
예.
너무 멋있어요.
네.
우리가 먼저 이렇게 단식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여기에서 대체적으로 보면 어때요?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막 앞에 나가서 춤도 막 못 추는 춤도 막 추고 또 옷 입으면은 워킹도 안 되는데 워킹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런 모습들이 왜 그런 모습들이 나오냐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전의 나의 모습은 곰이었다면 지금은 영으로 바뀐 나의 모습에 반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 박옥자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진짜 내일 모레 칠십이시거든요. 어, 그런데 저렇게 한번 일어나 봐 보세요. 어, 너무너무 예쁘게 옷을 입고 저렇게 뽐내시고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저는 이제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는 내 몸 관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누가 저한테 할머니라고 하겠어요. 그죠? 나이와 상관없이. 그런데 진짜 제가 장담